예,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노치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밀한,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네가 배역한 자라 불릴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그 사십팔 장 이사야 사십팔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모든 일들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어, 그 이유에 대한 부분들을 또 한 말씀을 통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제 우리가 주일날 아침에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이루시기 원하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것이 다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다 누구를 위해서 이루신다고요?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루신다고 말씀하시는 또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아, 그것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신이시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신이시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우상에 불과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일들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럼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면 오늘 이게 본문의 말씀에서도 나오는 거지만 이 본문의 말씀이 뭐 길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단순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신이시기 때문에 과거에 말씀하신 일을 오늘 이루실 수 있고 오늘도 새로운 일들을 창조해 나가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 신, 그 참신이란 어떤 신일까요? 변하지 않아야 되겠죠. 이전에 있었던 그 말씀을 오늘 어, 이루시기, 우리 이루시는 하나님이 되셔, 차, 이루셔야만 참신이 되는 거고요. 그것이 어, 내일도 변하지 않아야만 이것이 어, 진짜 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참신이신 이유는 과거에 말씀하신 말씀이 오늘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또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일들이 또 언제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미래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 그러니까 변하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변질되지 않기 때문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진짜 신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거짓된 우상들은 자기가 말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어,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이루어내는 신들이냐? 그렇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오늘 새로운 말을 할 수 없고 그 말을 뭐, 저, 뭐 설령 그것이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미래에 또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 그러니까 로마나 그리스에 보면은 신화라는 게 있잖아요. 로마 신화, 그리스 신화 있죠. 그러면 거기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뭐 셀 수 없는 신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면 여러분 왜 로마나 그리스 신화에는 그 많은 신들이 있을까요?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그게 처음부터 로마 그리스 신화라는 게 딱 뭐 예를 들어서 딱 처음부터 만들어져 가지고 그 많은 신들이 처음부터 딱 만들어져서 만들어져서 이렇게 딱 나오게 된 걸까요? 어떤 방식으로 그 로마와 그리스 신화들이 이렇게 나오게 된 걸까요? 이게 과정들이 이렇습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아, 맨 처음에는 뭐, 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맨 처음에는 제우스 하나 있었습니다. 예. 제우스 하나면 충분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태양신이니까요. 그런데 태양을 만들고 나도 태양신을 만들고 나고 보니까 어, 달신도 필요하네요. 그죠? 어, 그러고 나니까 뭐도 필요합니까? 별신도 필요하고, 별이 한두 개입니까? 땅신도 필요하고 하늘신도 필요하고 바다신도 필요하고, 아니 땅과 바다 하늘 다 만들어 놓으니까 아, 지하세계의 신도 필요하고 비를 내리는 신도 또 필요한 것 같고, 어, 건조하게 만드는 신도 필요한 것 같고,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게 우후죽순 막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신들이 다 존재했다고 시작된 게 아니고 하다 보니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다 누가 만든 걸까요, 여러분? 인간이 다 만들어낸 거예요. 인간이. 그러니까 하다 보니 만들어지는 신들인 거예요, 다. 그럼 여러분, 출생의 비밀을 아셔야 됩니다. 네. 출발의 비밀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이게 생각할 때 그리스 로마나 이런 신들이 처음부터 딱 존재했던 신이라고 생각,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나중에 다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집대성해 보니까 아, 이런 신도 있고 저런 신도 있고 이런 스토리를 만들고 저런 스토리를 만들고 지그들끼리 싸우게 만들고, 그죠? 지그들끼리 결혼하게 만들고 또 거기서 또 뭐 적자도 나오고 뭐 이상한 또 아들들도 나오고 뭐 딸들도 나오고 또 거기서 결혼하고 또 나오고 신들끼리, 그래서 또 다른 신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게 다 누가 만들어낸 스토리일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솔직히 말해서 제우스는 제우스가 자기가 그런 신인지 몰라요. 예, 예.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몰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저, 뭐, 어, 여기 월봉사 관계자 안 계시죠? <laughs> 혹시, 그, 혹시 상처받으실까 봐. 안 계시죠? 자, 월봉사에 세워진, 저는 안 가봤습니다. 월봉사에. 월봉사에 세워진 그 불상은 자기가 거기에 세워진 걸 알까요, 모를까요? 자기가 그 모습이라는 걸 알까요, 모를까요? 아, 알아요? 몰라요. 자기가 왜 거기에 세워졌는지 알까요, 모를까요? 아, 내가 세워지고 나니까 부처네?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여러분들 몰라요. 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모르고 내가 왜 거기 앉아 있는지 혹은 내가 왜 누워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내가 왜 반밖에 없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어, 제가 그 며칠 전에 신문을 보니까 어떤 신문에 그 신문, 신문에 뭐가 났냐면 동아일보인가 봤어요. 동아일보 봤는데 함양, 함양 알죠? 경남 함양. 혹시 함양 고향이신 분 계십니까? 함양에 요즘에 어, 동양 최대, 세계 최대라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불상을 만들고 있어요. 예. 그걸 왜 만들고 있냐면 채석장이 있었는데 채석장을 다 이제 돌을 다 빼내고 나니까 맨 마지막에 돌은 안전상 이렇게 남겨놓나 봐요. 다 빼나진 않는가 봐요. 그러니까 남겨진 돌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생각하다가 아, 그러면 여기다가 불상을 만들자 해가지고 지금 머리부터 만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조각을 해서 지금 머리 요만큼 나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게 만들어지면 백 미터가 넘는 불상이 만들어진대요. 근데 거기다가 뭐라고 해놨냐면 이 불상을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함양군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국태민안을 위하여 의미를 부여한 거죠. 여러분, 그러면 그거 있으면 국태민안이 되고 그거 없으면 국태민안이 안 됩니까? 만약에 그 불상은 자기가 국태민안 때문에 만들어진 걸 알까요, 모를까요? 어느 순간 눈 떠보니까 어, 내가 불상이네, 그런 것까지도 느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느끼는 거예요. 이게 우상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우상은 자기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도 몰라요. 왜 만들어졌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런 우상이 말을 해요? 어떤 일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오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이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이런 이야기를 너희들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다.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신들이 너희들이 만든 신들과 섬기는 신들이 하는 일이라고 말하지 못하게 했다. 그건 거짓이다라고 이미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도 사람들은 뭘 믿고 살아가는 겁니까? 그 우상들을 믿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은 적어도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었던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적용되어져야 되는 일일까요? 안 적용되어지고 아니 상관도 없는 일이 돼야 될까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상관도 없는 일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가 있었던 거예요. 이런 신들을 쫓게 되었고 이런 신들을 바라보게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이런 우상들을 바라보는데 혈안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반하여 살아가게 되니 결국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것을 징계하시고 이것이 거짓이다, 이것이 진실이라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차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어떻게 된 겁니까? 멸망을 당하게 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하신 이유는, 멸망케 하신 이유는, 바벨론에게 멸망케 하신 이유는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신 걸까요? 누구를 위해서일까요? 똑같아요, 여러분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징계하신 걸까요? 이스라엘을 위해 징계하신 거예요. 왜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모든 것에 영광을 받으시는 신이시고, 여러분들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시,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너, 아, 십 절 말씀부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 위하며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 일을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게 된 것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다 하신 일이시고, 결국에는 누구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기 위함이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기 위하여서 누구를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그 일들을 다 이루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 가지 것들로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사야 후반부에 들어오면서 어, 지금까지 우리가 유월 한 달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사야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 뭐냐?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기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단지 다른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걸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요. 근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지 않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심으로 인하여 이 다 누구를 위한 겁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를, 이스라엘을 보자면 이스라엘이 누구에게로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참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에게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일들을 진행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어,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하시는 것을 이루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솔직히 말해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드실까요? 안 드실까요? 예, 마음에 안 드셔요. 아, 이거 그냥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으실 거예요, 아마. 아, 이렇게 말 많고 이렇게 말썽 많이 부리고 아무리 얘기해도 속에 경이 끼고 아무리 얘기해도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버리셔도 몇 번을 버리셨을까요, 여러분들? 예, 수백 번, 수천 번을 버리셨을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드십니까, 안 드십니까? 안 드셔요. 여러분들도 안 드시죠? 사사기만 읽어보세요. 열왕기 상하만 읽어보세요. 얼마나 여러분들 끔찍하도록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합니까? 하나님 배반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세요. 왠 줄 아세요? 아브라함하고 약속하셨잖아요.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는 겁니다. 또 고치시고 또 고치시고 또 고치시고 또 고치시고 마지막에는 안 되시니까 누구까지 보내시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셔서 우리 모두를 변화시키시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이스라엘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스라엘이 괜찮아서 유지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이스라엘이 복을 받게 되는 거죠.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떨까요? 하나님 앞에 괜찮은 존재 맞죠? 쓸만한 존재 맞죠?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떠실까요, 여러분? 아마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으면 수천 번 버림받았을걸요. 근데 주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괜찮아서일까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십니다. 은혜 때문입니다. 그 은혜 때, 은혜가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인가요? 거기서 뭐라고 고백하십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삶에 있어서 모든 것들이 다 누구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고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거짓된 우상들과 다르신 분이십니다. 말할 수 없는 분이 아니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행동할 수 없는 붙박이 신이 아니시라 오늘도 역사하시는 창조주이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가시는, 때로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삶에 고난의 풀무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도 거기서 택하여 주시는 겁니다. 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은혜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어떤 일이 우리에게 펼쳐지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걸 믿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능력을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귀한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